자, 그래서 준비했는데 외국곡 수입해 대박난 노래 베스트 3. 어? 이거 번안곡이었어?
나 이거 짱 좋아하는데.
2002년도에 나온.
햇살은 나의 창을 밝게 비추고 아침 눈을 떴을 때 미소가 나를 반겨요. When we can get together, I feel paradise. 이보다 더 행복할 수는 없겠죠. 아마 그럴 거예요. 지금 내 곁에 그대가 있잖아요. 너무 흔해서 나조차도 싫어했었던 내 이름도 왠지 그대가
야, 이 노래 번안곡이었어?
도대체 원곡이 뭐예요?
이 고기? 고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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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물고기가 됐어요.
에?
아, 진짜 어머 물고기가 됐어요라는 애니메이션이 있대요. 거기에 OST인 Mother Nature라는 곡인데 나 아예 몰랐네. 한번 들려주세요. 어머, 진짜야.
와, 근데 이 노래를 어떻게 그렇게 번안을 하지?
그러니까 이 노래를 번안할 생각한 게 진짜 대박이다.
이 애니메이션 한국어 더빙판에서 주인공 목소리 역을 장나라 씨가 했대요.
대박이다.
그래서 그 뒤에 이제 번안을 하면서 환경 노래를 사랑 노래로 리메이크했다고 하죠.
네가 떠나면 남겨진 내가
아, 이건 뭐 이건 뭐 알지.
이건 나도 알아.
맘을 살 거라. 너는 믿고 있겠지만 내게 미안하겠지만 난 괜찮아. 나를 동정하지는 마. 난 괜찮아. 난 괜찮아. 그대가 나의 전부일 거란 생각은 마. 아무리 약해 보이고 아무리 어려 보여도 난 괜찮아. 나는 쓰러지지 않아. 난 괜찮아.
야, 이거 뭐 너무 유명한 노래죠. 네. 진주 누나, 우리 진주 선생님. 난 괜찮아. 이거 뭐 등장하자마자 상위 순위권 점령한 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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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톱 메가 히트곡입니다.
네, 아, 저는 제목은 아까 계속 얘기했지만 I will survive 아는데 가사는 모릅니다.
First I was afraid, I was petrified.
맞아, 맞아.
Kept thinking I
맞아, 이 인트로 기억난다.
맞아, 맞아. 영화에도 많이 나왔었어.
But then I spent so many nights thinking how you did me wrong, and I grew strong.
And I learned how to get along, and so you're back
아, 약간 롤라장 느낌 나네.
오, 신난다, 완전.
I just walked in to find you here with that sad look upon your face. I should have changed that stupid lock. I should have made you leave your key. If I'd have known for just 1 second you'd be back to bother me.
야, 이 곡의 원곡자가 클로리아 게이너라는 미국의 가수인데 2020년에 그래미에서 수상할 정도로 실력은 물론 아직까지도 왕성한 활동을 하고 있는 가수입니다.
Hurt me with goodbye. You think I'd crumble? You think I'd lay down and die? Oh, no, not I. 먼 옛날 어느 별에서
아, 이거 러시아 너무 유명한.
내가 세상에
아, 러시아 곡을 번안한 거예요?
이게 러시아 민요인가 뭐 가곡인가
민요를?
주고 오라는 작은 음성 하나 들었지. 미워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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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음 없이 아낌없이 아낌없이 사랑을 주기만 할 때 수백만 송이 백만 송이 백만 송이 꽃은 피고 그립고 아름다운 내 별 나라로 갈 수 있다네.
러시아 노래.
미워하는 미워하는
완전 유명한 노래죠, 이
이 곡 진짜 원곡 있는지 몰랐어요.
이 노래가 이제 러시아 민요를 편곡했다고 잘못 알려져 있었대요. 잠깐만. 아, 그래? 잠깐만. 나 띵했어. 머리 아파. 잠깐만. 아, 진짜? 마리냐가 준 소녀의 인생이라는 라트비아 가요래.
네, 러시아가 아니라 라트비아 가요라고 합니다.
아, 진짜?
Kad bērnībā, bērnībā man tika pāri nodarīts. Es pasteidzos,
아, 1918년도 러시아 독립국가.
kad māti uzmeklēt tūlīt.
아, 그래서 러시아라고 잘못 알려졌구나.
Davaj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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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āriņā. Meitenei, meitenei, meitenei mūžiņu. Aizmirsā, aizmirsā, aizmirsā iedot vien. Meitenei, meitenei, meitenei laimītī.
KBS Joy.